은혜 받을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9장 18절에서 끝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9장 18절에서 29절까지 찾으셨으면 교독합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방주에서 나온 노아의 아들들은 셈과 함과 야벳이면 함은 가나안의 아비라.
노아의 이 세 아들로부터 사람들이 온 땅에 퍼지니라.
노아가 농업을 시작하여 포도나무를 심었더니
포도주를 마시며 취하여 그 장막에서 벌거벗은지라.
가나안의 아비 함이 그 아비의 하체를 보고 밖으로 나가서 두 형제에게 고하매
셈과 야벳이 옷을 가져다가 자기들이 배에 메고 뒷걸음쳐 들어가서 그들이 아버지 하체를 덮었으며 그들이 얼굴을 돌이키고 그들이 아버지 한 하체를 보지 아니하였더라.
노아가 술에 깨어 그 작은 아들이 자기에게 행한 일을 알고
이에 이르되 가나안은 저주를 받아 그의 형제의 종들의 종이 되기를 원하노라 하고
또 가로되 셈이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가나안은 셈의 종이 되고
하나님이 야벳을 창대하게 하사 셋의 장막에 거하게 하시고 가나안은 그의 종이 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였더라.
홍수에 노아가 350년을 지내었고
그의 나이가 950세가 되어 죽었더라.
아멘. 네, 이 말씀으로 새 출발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노아 홍수 후 노아의 가족들은 새로운 출발로 포도 농사를 했던 그 모습을 봅니다. 그래서 아담으로 시작된 인류가 노아 홍수에 다 멸종이 되고 노아 홍수 후에는 노아의 가족으로 시작된 인류 역사가 다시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노아 홍수 후에 새 인종으로 노아의 자식들, 노아의 가족으로 인해서 새 인종이 퍼져나가게 됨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새 출발에는 또 새 인종이죠. 18절에서 19절의 말씀 보면 19절에 노아의 세 아들로 쫓아 백성이 온 땅에 퍼지니라. 노아의 자식들을 통해서 사람들이 다시 시작함을 이제 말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10장 32절에도 이들은 노아의 자손의 족속들이요 그 세계와 나라대로 홍수의 이들에게서 땅의 열국 백성이 나누었더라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노아의 세 아들로 통해 가지고 땅의 열국 백성들이 나눠져 가고 있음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중국 사람도 노아의 후손들로서 나중에 말씀을 드릴 일들입니다만은 바벨탑 사건으로 인해 가지고 이쪽으로 옮겨와서 결국 하나의 거대 민족을 형성해 가는데, 이 중국 사람이 쓰고 있는 문자, 우리는 한자라 그러죠. 그 한자가 본래 중국 사람 문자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때 당시에 이쪽으로 이주하던 사람들이 가지고 온 문자, 상형 문자라고 그럽니다. 그것으로 인해서 이제 한문이 이제 형성이 돼 나갑니다만은, 그래서 한자에는 창세기에 관한 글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때 당시의 사건들을 글로 만들어 가지고 표현을 했다는 겁니다. 이렇게 인종들이 퍼져나가기 시작했는데 바로 이 노아의 자손들을 통해 가지고 이렇게 인종이 퍼졌다라는 사실입니다. 신명기 32장 8절을 보면 지극히 높으신 자가 열국에 기업을 주실 때 인종을 분정하실 때에 이스라엘 자손이 수요대로 민족들을 계정을 정하셨도다. 민족이 쫙 이렇게 퍼져갈 그 계정들이 정해졌다. 시편 87편 6절에도 여호와께서 민족들로 등록하실 때에는 그 수를 세시며 이 사람이 거기서 났다 하시리로다. 이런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민족들이 다 등록이 됐다라는 얘기예요. 그 민족의 수를 세시고 너는 어디에서 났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렇게 노아의 후손들로 인해서 새 인종들이 이렇게 퍼져나가는 그런 모습을 봅니다. 두 번째로는요, 새 출발에 또 새 죄성이 나타납니다. 20절에서 23절의 말씀인데 21절, 22절의 말씀 보게 되면요, 21절에 보면요, 포도주를 마시고 취하여 그 장막 안에서 벌거벗은지라. 노아가 이렇게 포도 농사를 해가지고 포도주를 마시고 취해서 벌거벗었다. 노아 홍수 후에 그 당시에는 당시의 의인이었고 하나님과 동행했던 노아가 포도주를 마시고 취해서 벌거벗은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그의 아들 가나안이 아비함이 그 아비의 하체를 보고 밖으로 나가서 두 형제에게 고하매라는 말씀이 이제 기록되어 있는데, 둘째 아들이 아버지 벌거벗은 것을 보고 나가서 다른 형제들에게 흉을 봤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결국 그것으로 인해서 저주를 받는 모습을 보는데, 이게 새 죄성을 얘기하는데, 여러분 참 신기한 거는요, 인류의 시조 아담도 처음에는 벌거벗었습니다. 또 새로운 세상을 펼쳐나가는 노아도 또 벌거벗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것이 인간의 죄성을 얘기합니다. 성경은 절대 벌거벗은 데 대해서는 덧입힌다, 하나님께서는 가리우신다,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함은 아버지의 벌거벗은 것을 보고 봤다라는 것을 여러 가지로 해석합니다만은 결국 가나안 아비라고 이렇게 밝혀놓고 있는데 함의 아들이 가나안이죠. 근데 이제 나중에 가나안 족속들이 분포된 것이 어디냐? 바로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 소돔 고모라 성, 거기에까지 분포됩니다. 그래서 소돔 고모라 성이 왜 소멸되느냐? 바로 동성애, 성적 타락이죠. 함이 아비의 벌거벗은 모습을 보고, 성경에 기록이 없지만 그러나 추리에서 올라갈 때 그가 아비의 벌거벗음 보았다라는 것, 또 즐겼다. 그래서 형제들한테 가서 얘기했다. 그러한 것들이 점진적으로 성장해서 동성애에 이르기까지 함의 후손들이 소돔 고모라 성에서 멸망하는 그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참 인간의 시조들이 어떤 마음을 품고 있었느냐에 달려가지고 그 결과들이 그 자손들을 통해서 나타나는 모습을 보게 되는 것이 이게 인간의 시작의 새로운 또 죄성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강대하던 로마 제국도 바로 이런 성적 타락으로 망해버렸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새로운 세상에는 성적 타락으로 엄청나게 망할 것에 대한 예표기도 합니다. 에베소서 5장 18절의 말씀 보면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의 충만을 받으라. 신약성경에 와서는 노아와 같은 그런 실수가 일어나지 아니하도록 성도들에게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거예요. 술 취한다는 자체가 뭐라고요? 방탕한 것이다. 그리고 오직 성령 충만을 받으라. 그리스도인들이 술 먹고 취하는 것은 성경에서 허용치 않고 있다는 겁니다. 근데 또 술 먹는 사람은 교묘하게 웃기는 거죠. 아이, 술 취하지 말랬지 어디 술 먹지 말래느냐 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나 성경은 술 먹지 말란 말이 너무 많습니다. 로마서 13장 3절에 보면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과 술 취하지 말며 음란과 호색하지 말며 쟁투와 시기하지 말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술 취해서 방탕하고 그 방탕이 음란으로 호색으로 쟁투와 시기로 번져간다. 그래서 결국 술이라는 것은 마귀의 피라고 생각해도 과언은 아닙니다. 술 먹으면 술 먹은 장소는 떠듭니다. 그래서 아주 그리스도인들에게는 금물입니다. 레위기 10장 9절의 말씀 보면 너나 네 자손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는 포도주나 독주를 마시지 말며 너의 사망을 면하라. 이는 너의 대대로 영영한 규례라. 회막에 들어갈 때 포도주나 독주를 마시지 말라. 그것으로 먹음으로 취해서 죽는다는 것. 이 이야기는요, 아론의 아들 나답과 아비후가 회막에 들어갈 때 술 취해가지고 다른 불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그래서 단에서 불이 나와가지고 이 나답과 아비후가 죽습니다. 죽은 후에 모세가 아론에게 하나님 말씀을 전달하는 것이, 아론의 아들들이 회막에 들어갈 때는 술 먹지 말라. 독주나 포도주나 먹지 말라. 그래서 술 먹지 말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사람은 뭘 먹지 말라? 술 먹지 말라. 이게 딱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출발에 이러한 새로운 죄성들이 나타나는 것은 하나님께서 인류의 죄로 홍수로 쓸어버렸지만은 결국 노아에게도 아담의 혈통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인간의 죄성은 다 쓸어버리지 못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 죄악들이 새롭게 시작되는 모습을 봅니다. 그리고 끝으로 새로운 출발에는 또 새 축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24절에서 29절까지의 말씀 중에 26절을 말씀 보면요. 셈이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가나안은 셈의 종이 되고, 셈에 대한 축복이 나옵니다. 셈, 노아의 아들은 셈, 함, 야벳 이렇게 세 아들이죠. 셈 큰아들. 큰아들이 노아가 술 취했다가 깨고 난 후에 셈은 하나님을 찬송하는 그런 축복을 받습니다. 우린 늘 셈의 후손이라고 얘기하죠. 우리는 하나님을 찬송하는 자들, 굉장히 큰 축복을 받은 자들입니다. 하나님을 찬송한다는 것은 대단한 축복입니다. 그리고 야벳, 함이 나와서 셈과 야벳에게 야, 아버지가 벌거벗었다라 라고 아마 입 막으면서 킥킥거리는지 어쨌는지 모릅니다만은 셈과 야벳이 그 소리를 듣고서 곧 옷을 들쳐매고서 아비의 하체를 보지 아니하려고 그러고 가서 덮어줍니다. 성경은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는 것이다. 함이 진정 아버지를 존경하고 사랑했더라면 슬서이 덮어주고 나왔더라면 좋을 뻔했는데 그러지를 못하고 덮어주지를 않고서 나와서 흉을 봤다.
결국 그 소리를 들은 이제 셈과 야벳은 바로 옷을 들쳐매고서 덮어줬다. 사건은 간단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결과는 엄청난 차이가 난다라는 사실이죠. 이렇게 아비를 덮어준 셈과 야벳은 아비의 축복을 받습니다. 그 축복이 바로 셈은 하나님을 찬송할 것이다. 그리고 함은, 함이 아들 가나안이죠. 셈이 종이 되기를 원한다. 남의 허물을 들춰나는 자는 종이 된다라는 사실이에요. 무서운 말씀입니다. 그리고 야벳에 대한 축복은 야벳은 창대케 되어서 셈의 장막에 거하고 가나안은 또 야벳의 종이 되기를 원하노라 라는 그런 말씀을 합니다. 셈, 야벳 굉장히 큰 축복을 받고 있는데 함은 그 아들까지 깨어서 이렇게 종의 종이 된다. 남이 허물을 덮어주지를 못했던 함, 그 결과는 종의 종이 된다. 물론 성경에는 없는 얘기입니다만은 셈, 함, 야벳을 놓고서 셈 황인이고 함은 흑인이고 야벳은 백인이다. 거의 성경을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야벳이 창대케 되어 셈의 장막에 거한다. 그것을 오늘날 야벳이 후손 미국 사람이라고 생각할 때 미국은 셈의 장막에 거하는 그런 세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대신 셈의 후손들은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런 모습을 보고 함의 후손이 흑인이라면 아프리카로 모든 사람이 종이 종이 되어 가지고 섬겼던 모습들을 또 보게 됩니다. 아니라 할지라도 그런 인류의 분포를 이렇게 볼 때에 이런 것들이 나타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라면 옳든 아니든 떠나서 허물은 덮어주는 것. 이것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입니다. 자, 오늘은 <clears throat> 창세기 9장 18절에서 29절까지 해서 노아의 새 출발을 통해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사건들을 우리가 살펴봤습니다. 새로운 인종들이 퍼져나갔고 또 새로운 죄성들이 나타났고 또 축복과 저주가 주어졌던 그런 모습들을 보게 됐습니다. 기도.